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좁은 변에서 이뤄지는 절묘하고 재밌는 맥점 문제이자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흑대마가 이 귀 쪽에 어느 정도 안형을 갖추고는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그런데 이 모양을 지금 두 집으로 만들어내기에는 너무나도 좁디 좁은 그런 모양이란 말이죠. 자, 그런 만큼 밖으로 줄, 진출하는 것도 불가능해서 지금 백의 결함을 뭔가 이용해서 흑대마를 살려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 결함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고수는 맛을 아낄 줄 안다고 하죠. 그 맛을 아끼는 그런, 어, 모습을 사용해 가지고 이 백돌의 결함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그런 절묘한 수가 가능할까요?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바깥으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은 좋지 않은 발상입니다. 자, 일단은 뭐 이런 수가 이렇게 받았을 때 받아주면 다행이긴 한데요. 만약에 안 받았다고 가정을 하고 백이 그냥 이 한 점을 딱 제압을 해버렸을 때 뭔가 이렇게 뛰어나가는 것은 진출하는 것이 불가능하고요. 뭐 지금 나가려고 한다면 굳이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뛰어가지고 이런 식의 패를 하는 것은 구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뭔가 백이 여기에 좀 바둑판이 살짝 잘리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협공을 오면 계속해서 패를 백이 뚝뚝 따내면서 흑이 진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뭔가 그냥 쉽게 살아나가는 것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죠. 자, 그래서 이런 데서 뭔가 안 되는 줄 알면서 두는 이런 수, 이런 거는 이제 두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 왜냐면 먼 훗날 이게 팻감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맛을 아껴 놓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연히 눈이 여기로 오게 됩니다. 이쪽에서 뭔가 좀 흑이 백에게 타격을 좀 줄 만한 수를 좀 찾아봐야 되겠는데요. 일단 기본 형태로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이렇게 찔러가면은 연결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연결하면은 여기를 또 넘어가게 됩니다. 자, 붙여가는 수가 있어 보이는데요. 백이 그대로 연결을 하면 아, 아슬아슬하게 백이 철벽 방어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끊는 것도 되고 느는 것도 되지만 최후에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계속해서 백의 완벽 방어에 틀어막히게 돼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뭔가 좀 수순을 비틀어 보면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연결해 줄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백이 그대로 이쪽을 따내게 되면서 백이 완벽 방어를 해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뭐 이거 먹여친다고 한들 뭐 다를 건 없어요. 자, 그럼 흑이 여기에서 연결하는 걸 가지고 조금 다른 방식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길 두고 나서 이렇게 탁 끊어 가지고 이돌을 위협을 합니다. 자, 백이 무서워 가지고 여길 잡으면 어, 일단 흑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때는 흑이 이 교환을 발판 삼아서 그대로 여기를 이렇게 딱 찌르고 들어가면 이쪽 안쪽을 메꾸는 것은 수상전의 기본이 아니고요. 바깥쪽을 두려고 했더니 흑이 부려놓은 마법 때문에 지금 백이 꼼짝달짝 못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여길 들어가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여기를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지금 흑이 백을 완벽하게 제압을 해낼 수가 있게 되죠. 자, 백이 뭐가 문제였을까요? 지금 흑이 백한테 지금 초콜릿을 준다고 했을 때 이걸 따라갔던 게 문제입니다. 자, 이런 거 준다고 덥석 받아먹으면 안 되죠. 백은 이 두 점, 메인 타겟이었던 이 두 점을 이렇게 타격을 가하게 되면 흑이 지금 이 돌을 살릴 수 없게 되면 백돌은 자연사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귀에 있는 이 흑대마는 당연히 또 자연스럽게 자연사로 함락되게 말고, 어, 함락되고 맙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끊는 순간 뭐 다른 수상전을 하더라도 이 두 점이 타격을 받으면 흑은 특별히 기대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죠. 자, 그럼 이번에는 뭔가 조금 더 색다른 응수가 있을까요? 자, 예를 들면은 뭔가 이런 데를 젖혀가지고 단수 쳐주면은 이어서, 아, 이거는 백이 너무 쉽게 응수를 해줬죠. 자, 흑이 원하는 대로 들어간 그런 모습인데 당연히 백은 이쪽을 이렇게 끊어올 거예요. 일단 연결하는 것은 이제 터무니없이 안 되고 조금 어려운 것이 이렇게 젖혀가는 것이 이제 패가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백이 이렇게 연결을 한다면 이쪽을 치고 들어가서 패가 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백은 그 여유를 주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대로 단수를 치면은 흑이 이쪽을 쳐도 안 되고요. 반대쪽을 끊더라도 흑이 돌아오는 타이밍이 지금 존재하지가 않는 거죠. 자, 역시 뭔가 좀 흑이 책략 부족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약간 찔러간 것이 어, 저희가 흔히 말하는 보리 선수가 됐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그러면 이쪽을 교환하지 않고 뭔가 여기를 먼저 두면, 자, 백은 이제 절대적으로 어, 안쪽에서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백이 지금 악수를 두어준 꼴이기 때문에 여길 이어도 안 되고, 그래서 백이 지금 이런 데를 있더라도 치중을 하나 가는 순간, 야, 이게 좀 아슬아슬하긴 하네요. 여길 두면은 막아서 백돌이 잡히게 되고요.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끊어가지고, 자, 빅을 내려고 백이 마음을 먹었는데 여길 이었을 때, 아, 이 단점이 눈에 들어오죠. 자, 여전히 이거는 백이 안 됩니다. 백의 버팀이라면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불리한 패이긴 하지만 패를 버텨내는 건데 이건 백이 완전 망했죠. 흑이 만약에 패도 원하지 않는다, 나는 그냥 살고 싶다, 그럼 이쪽을 젖히면 돼요.
연결하는 걸 기다렸다 이렇게 치중 가면 되고요. 백이 만약에 이쪽을 두 집을 내면은 그때 이 두 점을 잡아내면 어, 아무 지금 리스크, 리스크 없이 흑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여기를 두는 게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넘어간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뭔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약간 촉촉이, 촉촉수가 좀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아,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요렇게 해도 안 되고 요렇게 해도 안 됩니다. 자, 아슬아슬하게 지금 백이 흑의 예봉을 다 벗어나는 그런 순간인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좀 비틀어 볼 필요가 있겠죠. 어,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늘고 여기를 두면, 자, 뭔가 좀 약간 여기를 안 찔러 놓은 결함을 좀 응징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찌르는 수가 있을까요? 막는 걸 기다렸다가 아까 전에 이걸 안 찔러놨는데 지금 찌르면은 백이 이을 수가 없죠. 어, 이거 뭔가 좀 백이 좀 정신 차리고 둬야 되겠는데요. 여길 따내면은 단수 쳐가지고, 야, 이거는 성공했죠. 이 넉점을 잡아내면은 흑이 대성공입니다. 완전 다 살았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길 찌르고 들어간 게 은근해 보입니다. 백이 여길 치면은, 자, 아까 전에 이게 안 돼 있었어요. 그쵸? 이거를 이제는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여길 연결할 수가 없죠. 백은 무조건 이 석점을 따내야 되는데 그때 연결해가지고 이 넉점을 다시 잡아내면, 야, 이거는 뭔가 됐죠. 자, 이유가 있죠. 백이 급소를 못 찾아서 그래요. 어디 둬야 될까요? 이렇게 연결해야 될까요? 자, 지금 빅내로 들어가는 건데 여기 단점을 또 백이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를 일단 한번 또 장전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흑이 앞서는 수상전이 됩니다. 자, 백이 기대했던 빅은 나오지 않아요. 자, 그 이유가 있죠. 너무 빨랐어요. 그대로 흑이 두는 자리가 급소가 되는 거죠. 야, 이게 지금 흑이 될 것 같았는데 이 백이 있는 수가 침착해가지고 이 뒤로 치는 수가 있단 말이에요. 또 이쪽을 끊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초콜릿 안 따라가고 이 석점을 제압을 하면은 아슬아슬하게 흑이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어요. 야, 이게 지금 될 듯 말 듯 하는데 안 되네요. 절묘합니다. 야, 이게 이런 수가 있어요, 지금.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이런 거 끼우는 게 설마 될까요? 자, 근데 이거는 여기를 두는 순간 빼박입니다. 이거를 둘 수밖에 없는데 뭐 밑으로 넘어도 안 되고 이렇게 위로 쳐도 이 뒤로 치는 수가 결국 좋아가지고 끼우는 거가 급소자리이긴 한데 너무 성급했다는 느낌이 좀 들죠. 그럼 치중 가는 거. 자, 이것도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쪽을 두면 계속 뒤로 친단 말이에요. 앞으로 쳐주면 참 좋은데 말이죠. 앞으로 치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 백이 뒤로 치는 수가 계속 있어가지고 이 수상전의 기본을 따라가주면 아, 흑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자, 그럼 뭔가 다시 한번 좀 꾀를 한번 좀 부려보도록 하죠.
여기에서는 왠지 모르게 이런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게 백이 응수를 잘해야 됩니다. 자, 요거 뒀을 때 이제 응수 잘못하면은 또 흑이 완전 대성공할 수 있죠. 자, 일단 있는 거는 흑의 바람이죠. 이거는 뭐 있기만 해도 어, 여기 뭐 이런 게 둬도 지금 이거는 패라고 볼 수가 없어요. 이 돌이 떨어지면은 이제 흑이 대성공이기 때문에 살아가기 때문에 패가 아닙니다, 이거는. 자, 그럼 여기를 뒀을 때 백은 여기를 끊어야 되겠는데, 이거 뭔가 좀 아슬아슬하긴 한데 아까처럼 이렇게 찔러진 게 없기 때문에 그거를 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악수를 안 하고 이렇게 젖히는 거죠. 야, 이게 별반 다를 바가 없어 보이는데 엄청 다르네요. 지금 보니까 찌르고 나서 여기를 뒀을 때는 뒤로 치는 수가 좋아서 아무것도 못 만들었죠. 근데 이 보리 선수를 안 하면 그냥 뒀을 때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이을 수 있을까요? 이으면은 야, 이거는 이제 패를 만들 수 있죠. 끊고 따낼 때 이런 데 붙여가지고 팻감을 쓰면서 야, 오히려 백을 잡아낼 수가 있어요. 백이 안 받으면은 이제 이 나름대로, 물론 지금 패가 나는 것이 그냥 살리는 것보다 못하기 때문에 반쪽짜리 정답이긴 합니다. 자, 어쨌든 뭔가 만들 수 있다는 데 의미가 있죠. 이게 정답도가 아니더라도 말이죠. 자, 그러면 백이 다르게 제압을 해야 되는데 여길 치면은 이제 안쪽을 뒀기 때문에 이걸 기다렸다가 여길 탁 친단 말이에요. 있는 걸 둘 수가 없으니까 백이 여기를 따내는 순간에 그때 여기를 탁 돌려차기를 해가지고 넉점을 잡아버리는 거죠. 완벽한 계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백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 자, 이쪽을 둬야 되는데 이것도 이 교환을 안 해놓은 걸 십 분 활용해서 바로 이렇게 단수를 쳐갑니다. 이을 수가 없죠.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야, 이 석점까지 지금 공격을 하면서 따내면은 선수로 살 수가 있고요. 어마어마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자, 지금 이거 젖힘 한 방에 백이 휘청휘청한데요. 백도 이게 잘못 뒀을 때도 어떻게 둬야 되죠? 항상 최선을 읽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자, 최선이 뭘까요? 바로 놀랍게도 이걸 뒤로 그냥 막는 거예요. 백이. 뒤로 막으면 아까처럼 이제 이렇게 젖혀가는 거. 일단 뭐 이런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런 건 말이 안 되고 있는 것도 따내면은 뭐 건덕지가 없습니다. 이거는. 자, 뭐 이쪽을 끊는 것도 따내면 결국 이어야 되기 때문에 건덕지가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유일하게 건수를 만들 수 있는 건 여기인데요. 자, 이때가 절묘하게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쪽을 끊는 것은 걸리죠. 여전히 걸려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두는 것도 여전히 패가 납니다. 자, 이 패 굉장히, 아, 이건 패도 아니네요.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를 먹여쳐서, 자, 정확하게 읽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아, 이거는 패도 안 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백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기, 기가 막힌 수가 있어요. 기가 막힌 수가. 패를 내려면은 패는 지금 이렇게 내면 패인가요? 자, 이걸 두면은 어, 여길 끊어서 뭐 이런 식으로 대충 패가 이 패가 나겠네요. 자, 요런 패가 또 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두는 게 좋냐면 요렇게 치는 수가 있어요. 야, 이게 정말 절묘합니다. 이렇게 두면 여길 이어가지고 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끊었을 때 따내면은 이 돌이 걸리기 때문에 이어야 되거든요. 요렇게 또 철벽 방어가 됩니다. 야, 정말 절묘하게 또 백이 패도 안 내주고 방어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까지 이제 읽으면은 젖히는 거 가지고 이제 푼 분들이 좀 계실 수 있거든요. 이쪽을. 근데 이 백의 우주방어, 야, 이 수가 지금 완벽하게 백의 지금 수단을 차단할 수가 있죠. 자, 그럼 정답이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이쪽 기교 부리지 말고 여기 끼우는 거를 남겨놨다가 바로 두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정말 안 떠오르거든요. 자, 왜 그럴까요? 일단은 잊고 있을 수는 없어요. 이으면은 바로 끝납니다, 이거는. 자, 그러면 안쪽을 막 메꾸게 하는 게 이제 키포인트예요. 안쪽을 메꾸게 하는 것이. 자, 안쪽을 메꾸면 그때 여기를 찔러가면은 이었을 때 이 수를 이상한 수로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가만히 이어주면 이거는 패도 아니죠. 자충이라서 지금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은 찔렀을 때는 결국 양보. 자, 나 이쪽을 치면은 넉 점을 제압을 할 수가 있죠. 이건 뭐 나중에 이런 모양이 되면은 뒷모양 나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여기 한 집 따로 나 있죠. 자, 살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에서 이거를 어, 아까 이걸 그냥 찌르고 이렇게 뒀을 땐 여기를 끊는 기회를 줬단 말이에요. 근데 요 교환이 안 돼 있으면 계속해서 여기를 끊었을 때 이쪽을 치는 것이 아니라 요렇게 돌려차기를 할 수가 있죠. 따내면은 쳐서 역시 넉 점을 잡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야, 정말 기가 막힌데요. 이걸 뒀을 때 버팀수가 물론 있어요. 자, 어떻게 버틸 수가 있을까요? 일단 먹여치는 수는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이거는 오히려 이 패도 남았지만 그냥 치더라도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자, 이건 오히려 악수고 백의 버팀수가 바로 이렇게 이어가는 수인데요. 자, 이때 흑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괜히 이상하게 이렇게 잘못, 아, 나 이거 백을 끊었다, 이렇게 두 집 줬다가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이거 잘 모르겠는데 여기 타이밍을 괜히 이런 거 젖혔다가 어, 백한테 여기를 딱 끊김 당하면 일단 패를 내주고 시작을 하게 되고요. 백이 패의 손실도 요게 좀 낫겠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뒀을 때, 왜냐면 백이 패를 졌을 때 손실이 좀 적은 게 좋거든요. 있는 거는 빅이 되죠. 빅이면 흑돌은 자연사입니다. 나중에 백이 다 메꾸고 들어오면 흑은 그냥 자연사예요. 빅도 풀리게 되겠죠. 자, 그래서 흑은 이렇게 패를 만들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흑이 이렇게 패를 내줄 이유가 하등 없단 얘기죠.
자, 바로 급소를 들어갑니다. 얼핏 보면은 빅이에요, 빅. 자, 근데 메꾸려고 보니까 결국 이 석점이 또 약하다는 것이 눈에 들어오죠. 백은 준비 과정을 거쳐야 되고 흑은 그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백돌을 완벽하게 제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처음으로 돌아가서 여기에 뭔가 좀 결함이 느껴지긴 하는데 이런 결함을 보는 게 보통 이런 식의 수읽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를 뒀을 때 계속 뒤로 치는 수가 이제 눈에 가시가 되는 거고, 이 뒤로 치는 수를 봉쇄하기 위해 여기를 끊으면 이쪽이 바로 단수가 와서 타이밍을 못 잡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셨듯이 고수는 어떻게 하죠? 맛을 아낄 줄 안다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여길 젖히는 순간 백은 이제 이 촉촉수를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를 막았을 때 이렇게 찔러가거나 아니면은 마지막으로 백이 한껏 버티면은 이렇게 끊어서 빅인 것 같지만 빅이 나지 않는, 이렇게 백돌을 제압하면서 흑돌을 살려갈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최선의 백의 최선의 응수, 이럴 때 그것도 한번 좀 짚고 넘어갈 필요는 있는데요. 어, 지금 최선은 요렇게 됐을 때, 자, 여기까지 치면은 이 석점이 잡히는 게 남죠. 따내면 흑이 선수로 사는 거고요. 요것과 그리고 백이 요렇게 두는 것, 따냈을 때 어차피 이걸 잡았는데 아까 이제 백이 손을 뺄 준비를 한다면 요것이 낫겠죠. 왜냐하면 이 두 점이 들어가는 모습이 아까보다 좀 적어 보이거든요. 사이즈가 말이죠. 자, 요렇게 되는 것이 흑백 간의 어, 상호 간의 최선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최선의 변화를 읽는 것이 키포인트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